이 친구가 배우 친구예요, 현빈이. 제주도 똥바람은 다 어디 간 거지? 밤에만 부나? <laughs> 손. 얼굴 말고. 천진항에 도착했고요. 배 시간 맞춰서 왔는데 관광객이 너무 많아서 사람이 차고 차 다 차면은 그냥 바로바로 출발한대요. 그래서 도착했는데 배가 가더라고요. 20분 기다렸다 배 타고 지금 도착했습니다.
천진항 로터리 나들목 식당 옆에 버스 정류장에서 36번 비양도, 우도 마을버스, 우도 마을버스 타고 내려가지고 비양도로 가고 있어요. 근데 여기 원래 차 다니는데 공사 중이어서 못 가는 건지 모르겠네. 아무튼 저기 위에 무슨 마을회관 같은 곳에서 내려서 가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여기도 물색깔 진짜 이쁘다. 이제 다 온 것 같아요.
오늘의 목적지 비양도 이제 다 왔어요. 여기도 쓰레기가 어쩔 수 없구나. 먹을 거 사들고 입구로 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. 아, 정말 덥다. 다 왔습니다. 이따가 여기서 땅콩 아이스크림 한번 먹고. 아, 죽겠다. 아, 근데 나 진짜 씻고 싶은데 어디 위에 씻을 데 없나? 아, 제주도 똥바람은 다 어디 간 거지? 밤에만 부나? 여기에 자리 잡으려고요. 흙자리는 다른 유튜버분 어떤 분이 흙먼지 난리라 그래갖고 텐트 셋업 다 마쳤어요. 바닥이 좀 울퉁불퉁해서 모양이 조금 별로네. 마음에 안 들어. 아, 제가 이제 텐트에서 바라보는 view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아, 이제 정리 좀 하고 좀 쉬어야겠다. 아, 여기 좀 그래도 어제 김녕보단 좀 낫네. 그 주변에는 지금 이렇게 와 계세요. 아, 정리 대충 다 했고요. 이제 땀 좀 식히고 움직여야 되겠어요. 우선 맥주 한잔 하고. 어우, 시원해.
왔으니까 비양도 전망대 또 당연히 가봐야죠. 저희가 봉수대구나, 봉수대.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지금 저기 제자리 화장실이 저기 있구나. 비양도 왔으니까 당연히 먹어줘야죠. 이거 먹고 열 좀 식히려고요. 전복, 소라, 문어 모듬회 사러 왔어요. 어제 사온 라면 먹으려고요. 라면에다가 해녀집에서 전복, 소라, 문어를 사왔기 때문에 여기다가 같이 몇 개 집어넣으려고요. 우도 왔으니까 우도 땅콩 막걸리. 막걸리 시원하게 먹으려고 아까 편의점에서 얼음 산 거 좀 남은 건데 <laughs> 그대로 이렇게 담가놓고 먹으려고요. 아까 사온 문어, 전복, 소라, 막걸리는 차갑게 먹기 위해서 아까 사온 얼음에 담가놔서 먹기. <laughs> 손 얼굴 말고. 너 먹을 거 없어 여기. 응? 고기 있는 대로 가. 응? 형은 고기 없어.
저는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일출 보고 그리고 짐 다 챙겨서 지금 우도로 가고 있습니다. 버스가 7시 반이 첫 차고 어차피 7시 반은 보냈고 1시간 있다가 온대요. 그래서 8시 반 차 타려고 나왔는데 지금 8시 5분. 편의점 가서 뭐 간단하게 뭐 먹고 그리고 버스 타면은 될 것 같아요. 비양도 다행히 제가 왔을 땐 바람이 많이 안 불어서 큰 뭐 저기는 없었는데, 근데 바람이 없으니까 모기가 있어갖고 밤새 모기하고 사투를, 사진 첨부할게요. 모기 잡은 거 피 얼마나 나왔는지. 지금 다리에 <laughs> 열 몇 방 물린 것 같아. 그리고 솔직히 낮에 좀 더워요. 타프 없으면. 뭐 물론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는 그럴 일은 없겠지만 아무튼 10월 초 제주도는 엄청 더웠어요. 제가 뭐 물론 더위를 많이 타는 것도 있지만 2박 3일 짧지만 긴 듯한 여행의 이제 마무리를, 친구가 제주도에서 서귀포 쪽으로 좀 더 가면은 문어 라면집이 있어요. 청호식당이라고 두 배우가 하는 식당이에요. 이따가 가서 보여드릴게요. 이게 다른 지역에서도 파나? 못 봤던 것 같은데? 네, 아무튼 감귤 한라봉 주스 이거 마시면서 버스 타러 올라가려고요. 지금 성산항 들어가는 배 타러 왔어요. 다행히 시간 딱 맞춰 왔네. 다행이다. 이제 성산항 도착해서 친구한테 전화하고 친구 식당으로 가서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.
이 친구가 배우 친구예요, 현빈이.